오케이, 알았어요. 여기 사진 좀 가요, 그럼. 사진. 잘하는 거 있잖아요. 잘하는 거 있잖아요.
예, 정인호 목사님은 잘한 거 있다고 사진 찍으래요. 사진 찍겠습니다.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좀 밝은 표현으로 좀. <laughs> 이렇게 Are you 하면 TC 하면 됩니다. Are you?
TC.
Are you?
TC.
잠깐만요.
동영상도?
아, 안 된다.
왜?
되네.
동영상해요. 동영상. 뭐 할까요?
동영상이네. 예수는
그리스도.
저 천천히 할게요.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오케이.
오케이.
네, 잘하셨어요. 아, 오케이. 자, 우리 포럼 할 겁니다.
이거 망가졌어.
아유, 누가 또 이렇게 망했어?
내가 안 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자, 잘 보세요. 이거 <laughs> 동영상 하고 있으니까. 이거 만지지 말아요. 엉덩이 조심하셔. 자, 그러면 우리 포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나?
자, 이문수 목사님 기도로 시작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태원 지구촌 축제에 캠프로 참여할 수 있도록 시간을 허락하시고 또 절대적인 제자를 보내주시고 팀을 또 만나게 하시고 현장의 영적 사실을 보게 하시며 문화의 흐름을 보게 하시고 우리 심령 가운데 새로운 시작할 수 있는 또 전도의 미래 1년을 준비할 수 있는 축복의 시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
우리 안에 모인 전도자들의 심령 가운데 237을 품게 하시며 24,000 민족을 품을 수 있는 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전환점의 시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포럼 위에 성령으로 인도하게 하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기도 제목을 찾는 축복의 비전 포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조가 좀 색다르게 구성이 됐기 때문에 아마 5조까지 6조까지 해야 될 거예요. 1조, 2조, 3조, 4조는 다 알고 계시죠? 네, 버스킹이 5조고 6조는 자유분방하게 하신 분들 <laughs> 중에 샤르리 할 겁니다. 1조부터 나와가지고 대표자 포럼 해주세요. 첫 번째는 언약 포럼 해주셔야 돼요. 받은 말씀, 묵상하는 말씀, 그리고 현장 포럼. 전부 다 해가지고 3분에서 5분, 스토리텔링 하지 마시고 3분에서 5분 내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조부터 나와주세요. 여기서.
저는 핸드폰 누구 거요?
고맙습니다.
네, 1조입니다. 오늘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 이 언약 붙잡고 이 현장이 절대 현장이고 또 전도 제자 운동할 수 있는 최고의 훈련장이고, 그러면서 오늘 현장에 절대 준비된 자다는 이 확신 가지고 오늘 1조는 세 팀으로 이제 나눠서 현장에 갔습니다. 첫 번째 우리 팀은 현장에서 이 모로코 출신의 현장 지금 성경 공부를 받고 있다고 하네요, 두 사람이. 그러면서 이렇게 이 복음 받고 또 영접하면서 전화번호까지 남겨진 현장이 있고요. 또 한 현장, 다른 현장 많이 갔는데 이제 거절하는 그런 현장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 한강교회라고 있는데, 큰 교회가 있는데 그 다민족만 전도하는 장로님이 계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용이 없다 보니까 교회에 오지만 다시 가는 그런 현장인데, 그 장로님 연락처를 이렇게 알 수 있는 그거를 이제 슈퍼에 있는 그 교회 다니는 집사님이 통해서 장로님의 연락처를 다음 주까지 좀 알아주겠다고 해가지고 혹시 같이 다민족 전도하는데 팀이 되지 않을까 그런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2명 영접하게 되어지고 또 연락처 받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2조. 예, 우리 권중문 집사님.
네, 할렐루야.
예.
<laughs> 저기 오늘 이제 언약 포럼은 이 백성 중에 소금이 많음이라, 믿는 일이 많음이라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아, 왜 이렇게 떨리냐. <laughs> 오늘 목사님이랑 오늘 그 전도 나가서 진짜 이렇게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하나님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같이 동행하시면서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 이게 저는 전도라는 부분을 참 어렵게 생각을 했는데, 아, 이제는 그런 부분이 아니고 내가 나가서 말씀을 전하고 그런 부분이 하나님이랑 같이 동행하면서 성령 안에서 그게 이루어지는 일이 돼야지 그게 되는구나. 아무리 이렇게 뭐 1시간, 2시간 해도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진짜 하나님의 그 동행 안에서 성령 안에서 내가 말을 전달하는 부분이 하나님 안에서 같이 성령 안에서 이루어져야지 그분이 영접하고 받아들이는구나. 그걸 많이 깨닫게 됐고요. 앞으로 좀 여기서 자주 나와서 좀 배우고 항상 배우는 자세로 이렇게 임하면 더 또 내가 생명 살리는 운동에 이바지할 수 있고, 그런 걸 못해가지고 아쉬움이 많았는데 앞으로 그렇게 하면서 더 깨달아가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 교회만 다니는 것이 내가 지식으로 남는 부분이 아니라 그게 하나의 밀알이 떨어져, 응? 떨어져 썩어서 그 뿌리를 내리고 그게, 응? 계속 남아야 또 재생산이 되는 거고 또 그 제자가 또 이루어지는 건데 그런 부분을 또 오늘 많이 깨닫게 됐고요. 너무 이렇게 이쪽에 이태원에 와서 너무 깨달은 것도 많이 갖고 또 정인호 목사님이랑 같이 동행하면서 너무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자주 나와서 또 많이 배우는 자세로 좀 같이 지속적으로 언약화하면서 또 움직이는 그런 그 사명감 있는 그런 전도자 또 제자가 되겠습니다.
결과도 얘기해 주세요. 결과.
결과는 오늘 저기 어디지? 거기 라이베리아 그쪽에 지금 영접돼가지고 그렇게 지금 잘 이루어졌고요. 그런지 한 분은 어디예요, 목사님? 거기가 지금 예? 라이베리아 분 그 영접 운동하면서 그분이 또 잘 또 예의 바르게 또 받아들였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여가지고 그분도 잘 되고 또 하나님 쓰임 받는 사람 되면 또 좋은 열매를 맺고 제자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많이 깨닫게 됐고요. 그리고 안에서 이제 기도드리고 이렇게 왔고요. 그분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잘 하나님 안에서 열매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멘. 잘하셨습니다. 오늘 포럼 처음에 해보시는 거예요. 통합 측에 계셔서. 네. 자, 3조. 3조. 3조가 누군지 모르세요?
이승수 목사님.
오, 3절 우리도 3절요.
부끄럽네.
네, 그렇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너무 오늘 마태복음 28장 16절로 20절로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해야 될 237 24,000 민족의 언약을 그 붙잡은 사람들이 이곳에 모였다는 자체가 정말 놀라운 응답입니다. 저희가 10년 전에 이 이태원에 들어와가지고 캠프할 때는 정말 그 황무지 같은 곳이었거든요. 근데요, 중간중간에 보니까 또 팀들이 들어와서 또 이렇게 복음을 좀 전하기도 하시고, 지금 보니까 10년 전에 이제 마음을 품고 전도했던 사람들, 그리고 5년 전에 전도했던 사람들, 또 2년 전에 전도했던 사람들이 이제 이태원에 모이는 그런 시간표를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전체 전도자께서 선포하신 237의 그 메시지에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모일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저는 얼마나 감사하든지 하나님 이렇게, 저는 매년 왔거든요. 매년 저기 축제에 와가지고 돌아보고 기도하고 계속 언젠가 우리가 이거 와서 저들과 함께 같이 나누면서 복음 전하는 날이 있을 거라 그랬는데 그날이 오늘입니다.
아멘.
얼마나 감사하든지. 그래서 우리 이제 특히 우리 그 RTS 동문들이 팀이 돼가지고 같이 이렇게 이 현장에 왔다는 자체가 저는 너무 그 사실 감사해요. 너무 감사할 사실이었고, 오늘도 사실 우리도 제가 그 강사단 메시지를 잠깐 봤어요. 그 보니까 전도 준비 캠프라고 하는 메시지를 유 목사님 주셨는데, 서론 부분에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그 다음에 사도행전 13장 48절의 말씀을 주시면서 또 아침에 기도 수첩 보니까 새로운 시작을 하는 그 기도 제목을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게 우리가 2020년을 준비하는 새로운 시작이 오늘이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아무 일이 안 일어난다 할지라도 예수는 그리스도가 맞고 우리 세계복음화 전도협회 팀들이 이곳에 왔다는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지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를 이루실 것 같고요. 저는 오늘 그 버스킹 라인을 제가 지금 이제 그 예원교에 있으면서도 매주 가서 서울역에서 버스킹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찬양팀이 앞에서 하면 뒤에서 이렇게 이제 서 있는 사람들을 캠프에서 복음을 영접하는 일을 했는데, 오늘 제가 이제 버스킹 라인에 사실은 제가 있으면서 무슬림 친구들한테 여러 명 이제 복음을 전하기도 하고 했는데, 그 중에 중국인 학생이 성균관대학교 유학 온 친구인데 한국어를 열심히 배우고 있더라고. 그래서 이 친구도 보니까 한글이 짧고 영어도 짧아. 나는 중국어가 짧으니까 이게 둘이 다 짧으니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막 이렇게 해서 이제 그걸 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복음을 나눴어요. 나누고 이제 다시 또 이제 만나기로 이렇게 이제 했는데, 그리고 저희 팀들이 오늘 이렇게 포럼 결과를 들으니까 들어간 현장에 문들이 다 안 열어주는 현장이 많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제 실제 그런 흑암의 실체들, 영적 실체들을 많이 보게 되는 그런 현장이었고, 오늘 우리가 전체를 보면서 사단이 어떻게 이 흐름을 잡고 있고 문화를 장악하고 있는지 이런 거 많이 보게 되어졌고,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 한 15개 나라 정도의 다민족 사역을 매일 지금 하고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가 저기 수요일 하고 있는 경기 전도학교에서는 인도, 네팔, 방글라데시, 파키스탄, 브라질, 멕시코, 엘살바도르, 그다음에 필리핀, 미국, 우간다 이렇게 한 10개 나라에 지금 이렇게 <clears throat> 연결되어져서 매주 이렇게 한 100여 명 정도 이렇게 지금 제가 양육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전부 연결되어져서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나누면서 너무 사실은 내가 감사하고 감격스러워가지고, 역시 예수는 그리스도다. 그걸 저는 제 개인적으로 너무 확인하는 그리고 오늘이어서 너무 이렇게 감사하고, 우리 가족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함께 해준 것이 사실은 너무 감사하고, 우리 정 이스라엘 목사님을 <laughs> 제가 무한대로 축복을 더해야 되겠다. 오늘도 특히 마음의 기도 제목을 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4조.
네, 안녕하세요. 앞에서 이제 말씀을 다 해주셔서 좀 간략하게 하네요. 저도 오늘 그 모든 족속에게 가라, 만민에게 가라, 이 언약 붙잡고 나갔는데요. 한 7년 전 정도에 이태원을 오고 오늘 정말 오랜만에 왔는데 그때와는 또 다른 정말 현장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정말 237 나라의 모든 민족들이 와 있는 곳이 이곳이 아닌가. 그래서 이 언약을 주신 이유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가던 중에 우연히 그 게스트하우스를 하나 봤어요. 근데 웬 수트 입은 남자분들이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게스트하우스인데 이렇게 정장을 차려입은 사람들이 나올까라는 의문감을 갖고 갔더니 그곳에 피로연을 하러 왔더라고요. 대여를 해서 옥상에. 그래서 올라가 보니까 그 옥상에서는 이 이태원 전체가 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아름다운 전망을 갖고 있는 그런 게스트하우스였고, 그 안을 보니까 정말 요즘 세대들이 좋아하는 벽에 낙서가 돼 있고 굉장히 어둡고 이제 그런 환경을 가진 게스트하우스였는데, 저희라면 가는 걸 선호하지 않지만 아이들은 몰려들 수뿐이 없는 그런 느낌의 이제 공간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 생각이 든 게, 이 게스트하우스는 평점 9.4를 받을 만큼 계속 불러들이는 거예요. 국내에 있는 사람들 불러들이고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 불러들이고, 우리도 이 정도는 할 수 있는데 이런 플랫폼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데 정말 이들은 먼저 하고 있구나, 이런 걸 좀 하나 새로 발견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태원 현장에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또 전도를 하고 만날 수도 있지만 이분들이 완전 와버릴 수 있는 그런 플랫폼 같은 걸 만들어 놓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 그리고 길에서 만나서 이렇게 노방전도를 하게 된 여자 그런 방문객 두 분하고 우연히 집이 열려 있어서 들어갔더니 놀러 온 친구네 놀러 왔던 남자아이인데 다 말레이시아 사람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영어도 좀 서로 잘 안 되고 언어가 안 돼서 일단은 그래도 영어로 볼 수 있는 정도는 돼서 그런 애들이 좀 전달해주고, 또 집에 있는 애는 다음 주에 다시 올게 이러면서 마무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 이태원 현장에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또한 들었고, 제가 어느 때에 또한 이렇게 귀한 전도자님들하고 함께 이렇게 은혜 속에서 방문을 할 수 있었을까 싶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정말 이 플랫폼, 얘기하신 이 플랫폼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앞으로 우리가 <clears throat> 4차 산업을 두고도 이 공간적인 거 그리고 전반적인 프로그램을 업데이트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사명감이 좀 느껴지는 그런 시간이 됐어요, 저에게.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버스킹.
네, 우리 버스킹을 했던 최남일 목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하고 싶은 말은 진짜 많은데 <laughs> 제가 오늘 좀 힘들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막 그 주차 문제도 그렇고 그래서 막 제가 계속 뛰어다니느라고 오늘 많이 힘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막 할 말은 많은데 그래도 하여튼 무사하게 잘 끝나게 해주신 건 너무 감사하고, 일단 뭐 처음 예원교에서 출발할 때부터 계속 버스킹 장소 놓고 계속 기도하면서 왔었거든요. 왜냐하면은 지금 우리가 이 두세 달 전에 미리 장소를 예약을 안 했기 때문에 할 장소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의 기도하면서 왔고, 여기서도 거의 이 이태원 관광특구연합회에서 수십 번을 전화했어요. 여기 가서 여기는 어떻냐, 괜찮냐, 안 된다. 여기는 어떻냐, 여기는 안 된다. 그래서 수십 번을 전화하고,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그 메인 그 행사장에 저쪽 그 녹사평역 쪽 가까운 데 보면 이 진행본부가 있습니다. 진행본부 직접 찾아가서 거기서 이제 또 양해를 구하고 또 얘기를 구하고 해가지고 겨우겨우 이제 장소를 허락받아가지고 한 거거든요. 그 장소를 허락받지 않고 하면은 그 단속팀이 계속 돌면서 단속을 해요. 그러면 이제 뭐 만약에 버스킹 하고 있다가 뭐 나가시라고 이렇게 되면은 그건 또 너무 이렇게 분위기가 다 무너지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겨우겨우 이렇게 장소를 섭외해서 또 했는데, 이제 그 버스킹 장소 바로 옆에다가 주차를 하고 했는데 거기서 또 갑자기 영업을 안 할 것 같은 분이 갑자기 <laughs> 이제 오후에 되니까 영업한다고 와가지고 차를 다 빼달라 그래가지고 막 또 이게 주차할 데 없잖아요. 그러니까 막 삥삥 돌고 아주 <laughs> 많이 뛰는 하루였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제가 드는 생각은, 만약 이제 이걸 지속할 것 같으면, 좀 이제 내년에 할 것 같으면 좀 미리 이 정보를 알고 미리 좀 장소를 섭외하고, 그래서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좀 흘러갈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싶고, 하여튼 뭐 그래도 오늘 그렇게 영접 기도까지 뭐 대중 앞에서 제가 길거리에서 복음 전하고서 마이크 들고 영접 기도 해보기는 제가 처음이었는데 <laughs> 그래도 그런 경험할 수 있게 해서 하여튼 좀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그 원색적인 복음 찬양을 현장화시키는 거는 처음이에요, 우리가. 그래서 이것이 지속적으로 되어진다면 이렇게 길거리에서도 그리스도가 선포되고 찬양이 울려 퍼지고 영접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샤르.
아니면 영어로.
여기 갔어요.
네, 우리 그 mission home, we went with the mission home members.
미션홈 멤버들이랑 같이 왔는데요, 이태원에.
Eight mission home members went to the field today.
네. 오늘 미션홈 멤버들하고 현장을 이렇게 이태원 현장을 온 건 처음이에요.
And we grab hold of the word Matthew 28, 16 to 20.
오늘 저희가 올 때 말씀을 마태복음 28장 6 to 8,
16 to 20.
16절에서 20절까지 붙잡고 왔는데요.
Go to all the ends of the earth and preach the gospel to the nations.
이 복음이 열방과 세계 각국의 땅끝까지 전해진다는 거를 붙잡고 왔습니다.
네. What we saw the importance, we could confirm the importance of the pre-camp.
그리고 말씀 가운데서 저희가 이전 준비 캠프 그리고 이전 캠프에 대한 중요한 언약을 보게 되었는데요.
준비.
현장에서.
Going to the people of the booth, we saw the people responsible are also connected. Many of them are connected to the embassy.
그리고 여기 부스 세계 각국에서 오신 분들이 여름 부스에서 많은 외교관, 대사관과 외교 영사관과 함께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So because Pastor Sam is doing also a Christian association for to help also the students on the field. So it was also a good opportunity to connect the Christian association and the people from the booth.
그래서 그 부스에서 이렇게 오늘 봉사를 하거나 헌신을 하시는 분들이 사실 그 사무엘 목사님께서, 김사무엘 목사님께서 대학교 사역하실 때 알게 된 친구들이나 아니면 그곳에 연결, 그 외교관, 그 외교부 쪽에서 연결된 친구들이 봉사를 하고 있었어서 가서 많이 이렇게 서로에 대해서 알게 되고 또 국제교류나 아니면 이렇게 복음, 이렇게 전도 사역에 이렇게 중요한 일꾼들이 거기에 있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Yeah, so we met a few people there. Mary is a cultural attaché from Philippines.
그래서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몇몇의 렘넌트들과 사람들을 알게 되었는데요. 첫 번째는 메리라는 친구이고요. 필리핀 문화 문화 외교부에서 일하는 친구이고요.
And Jerry, Philippine student, so he has also association to help the students from the university campus.
그리고 제리라는 필리핀 학생 연합에서 온 친구이고요.
And I met also a student from Ecuador, the vice president of association. He also wants to help students to connect it together.
그리고 또 에콰도르에서 온 한 친구가 있는데 이름은 여기 밝혀지지 않았는데 이 에콰도르 학생 연합에서 그 부회장을 맡고 있는 친구랑도 또 연결이 되었어요.
And Alice from Rwanda, she has also a student association.
그리고 앨리스라는 루안다 학생연합 친구들하고도 연결이 되었고,
And so all of them, also with the U.S. soldier, he has a regional church connection.
그리고 미국 미군의 데이빗이라는 평택의 지교에서 연결되신 분도 또 오다 가다 마주치기도 했고,
So what is very important, they want to have continuation to meet again and to see how we can cooperate together.
그래서 서로가 이렇게 모여서 한 번씩 이렇게 복음도 알고 또 모임을 가질 수 있도록 차후에 이제 후속 사역으로 계속 진행을 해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So it was time to confirm that even if we don't go all over the place, the answer comes to us naturally.
사실 저희가 많은 곳을 둘러보진 못했지만 현장 예비된 일꾼들이 저희가 가지 않아도 이렇게 우리에게 찾아오기도 하고 이렇게 마주치게 된다는 게 너무 큰 응답으로 오늘 보게 된 것 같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기억나는 그 현장들을 놓고 합심해서 기도하시고요. 우리 최남일 목사님 마침 기도 축도로 모든 캠프 포럼을 마치고 맛있게도 적극적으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주의 하나님, 하나님의 성령이여 충만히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충만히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충만히 나타나지 성령이여 충만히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저 끊임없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시도록 하며 성령이여 충만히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시여 237의 모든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할 때마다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성령의 불나무를 사로잡아 주시고 말씀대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시도록 성령이여 성령이여 충만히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은혜 가운데 역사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말씀 가운데 아버지 역사해 주시길 기도합나이다. 하나님의 시어지도 변화를 않게 어디 어디에 주시옵시며 플랫폼이 하나님 무사가 되시도록 성령이여 충만의 아버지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기도하는 모든 내용들의 현장에 되시어 현실화 되시도록 성령이여 충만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끊임없이 생명운동을 펼치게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운동을 펼치게 하시고 복음의 운동을 펼치시도록 성령이여 충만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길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시험 가운데 모든 하나님의 삶의 변화되시도록 성령이여 충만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또한 이 지역에서 응답을 방해하는 권세 사탄 마귀 악령 귀신 대신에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라. 성령의 불 불살라질지어다. 결박받으며 연결되어 박살날지어다 박살날지어다 박살날지어다. 하나님의 시여의 성령이여 충만의 아버지 인도하시고 전반 성령이여 충만의 아버지 기도합나이다. 모든 전자의 불살라질지어다 불살라지어다 완전히 박살날지어다. 우리 하나님의 시여 그리스도의 은혜가 넘쳐나주시는 모든 현장 되어지게 하시고 삶이 되시도록 성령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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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기도하여 기초가 구체화되시도록 성령께서 주장하셔서 하나님의 현실화되시어 복음화시키시도록 성령께서 역사의 무대 모든 영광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의 모든 현장이 복음화되시도록 성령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와 있는 237을 볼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이태원 현장 속에 특별히 오늘 이태원 지구촌 축제를 통하여서 이곳에 와 있는 237 현장을 보게 하시고 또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빛을 전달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속되는 캠프를 통하여서 이곳 현장 속에 절대 시스템이 세워지게 하여 주십시오. 절대 시스템을 통한 절대 제자를 만나게 하여 주십시오. 절대 현장을 살리는 귀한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곳에 참석한 모든 우리 전도 요원들 한 명 한 명에게 오늘 있었던 모든 그 캠프 결과가 또 우리에게 각인되게 하시고 그래서 그 캠프 결과를 통해서 지속해서 마음을 품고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이톤 현장을 마음에 품고 와 있는 237을 살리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맛있게 좀 누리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계속 나와.
남으면 더 드시면 되겠네요.
사역을
그래서 이 생각처럼 먹으니까
그러면 좀 이따 하나.
왜 떡볶이 안 좋아하세요?
정호 형제.
차도 전다.
네.
가장 기뻐하는 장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있는 게 제일
잠깐만.
자, 좀만.